물러나시지.
소리의 창이여!
물러나시지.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너의 죽음을 느껴.
신의 힘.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여신의 행장. 재앙을 벌어라. 물러나시지.
사신이여, 현신이여, 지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신의 힘. 여신께 청하나니 구원을 위한 파괴.
머리가 천상의 빛이여! 고결한 맹세를! 헛!
여신의 행장. 재앙을 벌어라. 물러나시지. 신의 힘을 여신께 청하나니 구원을 위한 파괴.
이제 아일린.
신의 힘.
너의 죽음 받아가마.
시공의 벽이 문을 열어라.
그럼 시작해보자고. 마법제 소환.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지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물러나시지. 여신의 행장. 재앙을 벌어라. 물러나시지.
여신께 청하는 구원을 위한 파괴.
이번에야말로 지켜내 보이겠어.